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칠월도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막을 내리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 칠월 이십육일 날 마지막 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여성분도 아주 괜찮으신 분이 나오십니다. 남성분들도 괜찮으신 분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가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어디를 가나 떳다방이라는 말이 있죠. 떳다방. 이 싱글 카페는 참 많죠. 그러다 보니까 떳다방 회원들이 참 많습니다. 저희 싱글 카페는 누구든지 카페 등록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싱글이면 말이죠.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에 나오신 우리 회원님들, 괜찮으신 회원님들이 꽤 많으시죠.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모임에 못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성분도 그러시고 남성분도 그러십니다. 그래서 재혼 공개란에 이렇게 공개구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 번도 보지도 못한 회원님인데 그분을 소개해달라고. 제가 그 동네 살거든요. 그 동네 산다는 이유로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회원님은 또 이런 회원님이십니다. 한번 모임에 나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디를 보나 건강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주 왜소하십니다. 젓가락 같습니다. 젓가락. 너무나도 말랐습니다. 누가 봐도 환자, 그 환자 자체입니다. 그렇다고 자존심 상해서 제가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카페 재혼 공개 구원에 여기 나오실 수 없고 또 개인적으로 부탁을 하신 분들은 거기다 공개구원에 명단을 올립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집하고 가깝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소개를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얘기하였습니다. 문자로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이 말이죠. 재혼 공개 구원란도. 그것도 제가 제 전화번호 있는데 그래도 저한테 전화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게 당당하신 겁니다. 그 밑에 댓글에다 말이죠. 저 이분 만나고 싶은데요. 아니 그렇다고 만나십니까?
이 여기저기 싱글 카페 돌아다니다가 또 왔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날 떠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약해 보이시고 안 됩니다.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누가 봐도 지금 건강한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그렇다고 나한테 공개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모임에 한번 왔는데 너무나도 약해 보이고 누가 봐도 환자입니다. 본인에 대해서 소개는 안 하고 무조건 뭐 소개를 해달라고 그러면 소개해 주는 것도 그냥 해줍니까? 저희도 기본적인 그 소개 수수료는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회원님들은 나중에 잘 되면 제가, 제가 보답할게요. 나중에 잘 되면 해달, 보답한다는 사람, 그런 사람 믿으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 믿으면 어느 식당에 가서 밥 먹어보고 맛있으면 돈 낼게요. 이런 얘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리 우리 회원님이 출중하시다고 하더라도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데 서류와 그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서로 우리가 소통을 하면서 그래도 여기 칠 년, 팔 년, 십 년 동안 그래도 카페를 지켜주시고 저희 모임에를 가끔 나와주시고 이 년 만에 나오시기도 하고 그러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분들도 제가 잘 못해드리는데 아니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저 그 사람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너무 약하십니다. 어느 누구를 해드려도 안 됩니다. 그러나 모임에 와서는 서로 보고서 당사자들끼리 결정하는 거니까 그거는 가능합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그랬더니 말이죠. 바로 카페를 탈퇴했더군요. 이런 분들을 가지고 또 따방입니다. 또 따방. 여기 가서 마음에 안 들면 또 떠나고 다른 카페들 가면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그러면서 소개해 주겠습니까? 소개해 준다고 소화도 안 됩니다. 이것을 참고하셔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떴다방 회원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카페를 그냥 어떻게 그냥 포기해 버릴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황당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도 거기서 괜찮은 우리 남성 회원님들, 여성 회원님들이 그래도 많으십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딜라마에 봉착할 때가 참 많습니다. 소개는 소개는 글쎄요. 소개는 제가 돈을 줘도 돈을 억만금을 줘도 못해드립니다. 보지도 않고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요. 뭐 서류 한 장 딱 보냈다고 그래가지고 묻지마 미팅입니다. 묻지마 미팅. 이것은 안 되죠. 이것은 안 되죠. 그리고 사람은 한결같아야 됩니다. 조금 마음에 안 들면 뛰쳐나가서 이따가 또 들어오고, 조금 있다가 마음에 안 들면 또 뛰쳐나가고, 이런 분들은 신뢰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만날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이 변덕이, 변덕입니다. 변덕. 변덕이 많은 사람들은 만나면 안 됩니다. 제가 봐도 여기서 회원님들 한 분 한 분을 볼 때마다 그런 것을 느낍니다. 공개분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구 세 됐는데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아주 건강하신 거로만 알고 있고 지금도 조그만 뭐 인터넷 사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남성 뭐 육십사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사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회원님도 참석을 하시려면 하루 이틀 전이라도 예약을 하시면 저희들이 예측이 가능한 그런 미팅을 해드립니다. 설마 그럴 만한 분이 없으면 잘 맞을 만한 사람을 나오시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말이죠. 우리는 이제 육십 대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때는 말이죠. 뭐 점도 필요 없고 뭐 역학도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 얼굴을 보면 그 사람 산 것입니다. 그 사람 살아온 것이 얼굴에 다 나타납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다 나타납니다. 약해 보이면 약한 것이고, 강해 보이면 강한 것이고, 점잖해 보이면 점잖하신 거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변덕이 많은 사람들은 그 오죽하면 변덕이 그렇게 많겠습니까? 자리를 못 잡고 정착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떳다방은 안 됩니다. 우리는 이제 삶을 같이 만들어갈 수 있는 친구나 동행자를 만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